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주말입니다. 네, 오늘은 어, 예수님은 정말로 죄인을 사랑하시는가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아, 그러니까 내 모습 있는 그대로 예수님이 사랑하시나. 여러분, 그런 분들에게 자신을 끊임없이 정죄하고 어, 내 마음에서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 크리스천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네, 이 장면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죄인과 세리들과 같이 밥을 먹는 장면인데, 네, 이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합니다. 자, 일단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당시에 세리들은 세금을 거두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의 질타를 받는 아주 그런, 그 당시 이스라엘이 엄청 어려운 시대였어요. 정말 굶어 죽는 사람도 많았고 이스라엘이 가난했던 상황인데 거기다가 그 가난했던 사람들의 돈을 빼앗는 자들이 세리였으니, 그러니까 얼마나 세리들이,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 그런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단 말이죠. 자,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의 성품을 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어... 아, 여러분 성경의 모든 부분이 일맥상통하는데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나요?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죠. 우리의 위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세요. 자, 다른 뭐 말씀도 한번 봅시다. 자, 로마서 삼 장, 로마서 삼 장 십 절. 자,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자, 여러분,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모두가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그분의 성품은 사랑이세요. 자, 여기에 나옵니다. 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네, 여러분, 제가 성경 말씀 이렇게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한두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시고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 크리스천이 돼서 죄 가운데 거하, 거한다고 하나님이 정죄하시거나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에게도 얼마나 신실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베델로 인도하시잖아요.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자, 어...
자, 여러분, 요한일서 요한 사도께서도 어, 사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 죄인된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하나뿐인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우리 독생자를 보내시고 우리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요 우리를 구원하려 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베델로 끝까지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예수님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자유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시면, 예수님이 나를 정죄하지 않는 분임을 안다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임을 안다면 여러분의 삶의 활력을 얻을 것이고, 왜냐하면 우리 마음은 끝없이 우리를 정죄해요. 나는 부족하다. 난 연약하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아주 자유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이웃을 결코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분의 사랑을 알아야 우리도 사랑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성품이 사랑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자들만이 이 땅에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정죄하는 분이고 비판하는 분이고 나를 끊임없이 속박하는 분인 걸로 여러분이 아신다면 여러분은 결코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물론 은혜는 어느 순간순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자유, 진리에 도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오니 예수님을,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시길 바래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내쫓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결코 주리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목마르게 하시지 아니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 꼭 읽어보시고요. 요한복음 십 장에도 나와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여러분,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그분께서 어떻게 여러분을 정죄하시고 버리시겠습니까? 자기 목숨을 버렸는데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자녀인 거예요. 예수님의 계명이 뭔지 다 아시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그분의 계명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러면 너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다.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안다는 것은 그분의 마음과 하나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마음에 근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래요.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습니다. 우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예수님을 아시길 바래요. 예수님 말씀을, 아버지의 말씀. 여러분, 아버지가 무서운 분인 줄 아십니까? 제가 아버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아버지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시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시고 유리하는 빈민을 하나님의 전에 집에 들이시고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시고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의 주린 마음에 심정이 동하시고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시고 항상 우리를 메마른 곳에서도 만족하게 하시고 물낸 동산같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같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음, 그러므로 여러분 자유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를 주신다는 것을 반드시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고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아셔서 모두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아, 아는 그 기쁨으로 그 즐거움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